이십이 년 초에 정부에서 정책을 내놓고 대출도 굉장히 많이 해줬죠. 한 일조만 풀어도 부동산 시장이 살아나요. 근데 사십조 원을 풀었어요. 전부 다 빚이에요. 빚내서 살아 이거예요. 정부에서 하락하는 걸 막고 다시 올려놨어요. 그러면 부동산 시장이 왜곡되는 거예요. 지금처럼 가계부채가 자꾸 늘어난다면 일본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일본보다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은 가장 어려운 시기 같아요. 부동산 시장이 사월에 총선도 있고 또 총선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문제도 지금 아직도 불투명하고 이십사 년은 굉장히 어려운 시기가 아니겠느냐. 이십사 년만 어렵다면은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 이십오 년, 이십육 년까지 어려워지지 않겠는가. 지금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많이 줄고 있어요. 그다음에 매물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보면 부동산 시장은 굉장히 어려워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집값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까지 한 칠 년? 칠 년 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죠. 두 배, 세 배? 이 정도 올랐을 거예요. 한 칠 년 동안 이십일 년까지 올랐어요. 이십일 년 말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십이 년 초에 정부에서 부동산 값이 한 삼, 사십 퍼센트 떨어지니까 많은 정책을 내놨죠. 부동산 값이 떨어지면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정책을 내놓고 막 대출도 굉장히 많이 해줬죠. 특례 보금자리론 사십조 이렇게 엄청나게 내놨죠. 그래서 정부에서 부동산 급락을 막기 위해서 많은 정책을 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반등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십삼 년도 지나니까 다시 정부의 약발이 없어지고 다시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십사 년에도 당연히 하락할 거고, 정부에서 또 이런 급격한 하락을 막기 위해서 어떤 정책을 피겠지만 정부의 정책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부동산 시장은 일조만 풀어도 부동산 시장이 살아나요. 근데 사십조 원을 풀었어요. 근데 전부 다 빚이에요. 빚내서 살아 이거예요. 그래서 가계부채가 엄청나는데도 불구하고 빚으로 사도록 만들었어요, 정부에서. 이십사 년에 이제 부동산 값이 많이 떨어질 걸로 보는데 떨어졌을 때 정부에서 다시 빚을 내서 사라 이렇게 할 수 있겠는가 과연. 정부의 정책은 반짝했었죠. 이천이십이 년도에 반짝 상승 기조에 있었어요. 부동산 시장은 자율조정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정책을 피는 거는 인위적인 게 많아요. 정부는 사실은 부동산 시장에 관여하면 안 돼요. 정부가 해야 될 거는 하나뿐이 없어요. 공공사업을 통해서 부동산을, 아파트를 더 많이 지어 나가는 것, 공급에다 초점을 맞춰야지 부동산 값이 떨어진다고 그것을 막으면 더 큰 문제가 발생해요. 나중에 부작용이 굉장히 큰 거예요. 만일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정부에서 부동산 값 떨어지는 거를 막지 않고 놔뒀다면 우리나라는 앞으로 얼마 후에 부동산이 다시 건전하게 상승을 시작할 것이다. 부동산 시장이 정상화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는데 정부에서 막아버렸어요. 하락하는 걸 막고 다시 올려놨어요. 그러면 부동산 시장이 왜곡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앞으로 더 떨어져야 될 것이냐. 이게 정부 정책의 부작용이 나타날 거예요, 아마.
부동산 시장은 정상화되려면 지금 피아이알이라고 있어요. 소득 대비 주택가격 배율이 한 팔에서 십 정도가 정상인데 우리나라는 지금 두 배 이상 돼요. 배율이. 정상화되려면 기존에 올렸던 집값에서 지금 한 반값 정도 되면은 정상적인 가격이라고 봐요. 그거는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정상화예요. 만일에 오십 퍼센트로 안 떨어지고 지금 현재 높은 가격을 유지하려면 둘 중에 하나예요. 소득이 지금보다 두 배 이상 올라가든가, 한 달에 월급을 오백만 원 받던 분들이 천만 원 받아야 그 가격 유지해도 괜찮다 이거죠. 근데 그 소득이 안 오르잖아요. 안 오르니까 주택 가격이 지금보다 반값 정도 떨어져야, 그러니까 한 육 년이나 칠 년 전의 가격으로 돌아와야 정상적인 가격이고, 그게 시장의 정상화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부동산 값 떨어지는 거를 막는 이유가 경기가 침체돼요. 부동산 값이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러나 계속 막기만 해서는 건전한 부동산 시장 형성을 방해를 한다. 그래서 정부 정책은 아까 말한 것처럼 공급을 한다든가 이런 데 정점을 둬야지, 대출을 풀어서 집을 더 사게 한다든가, 앞으로 이런 정책을 한 번 더 하게 되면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미궁으로 빠질 거예요. 살아나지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과거에 뭐 아이엠에프나 또 일본에 잃어버린 이십 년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문제가 어디서부터 발생하냐면은 가계부채에서 발생하거든요. 우리나라는 오이시디에서 경고한 것처럼 우리나라 가계부채는 너무 과다하다 하는 게 오이시디 발표거든요. 그래서 이런 가계부채를 줄일 생각을 해야 되는데 부동산 값이 떨어진다고 대출을 더해서 집을 사라, 이렇게 하면은 부동산 시장이 잘못하면 붕괴하고 마는 거예요. 일본이 뭐 때문에 저렇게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부동산 값이 붕괴됐어요? 가계부채 때문에 그래요. 가계부채. 대출을 무제한으로 해주고 집을 사고 부동산 값이 막 두 배, 세 배 뛰고. 근데 집값이 뛰면은 집이 한 채 있는 분들은 뭐 집값이 오르든 내리든 걱정이 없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만 이득을 보냐면 두 채 이상, 우리나라 한 이백만 명 이상이 두 채 이상 갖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득을 봐요. 한 채는 내가 살고 한 채는 임대 나가지고 수익을 얻을 수 있잖아요. 집값이 오르면은 차익이 많이 생기는. 근데 집을 한 채 있는 분들은 집값이 오르든 내리든 아무 상관없어요. 오르면 오히려 세금만 많이 내는 거예요. 그래서 집값이 오르고 내리고에 대해서 집 한 채 있는 분들은 그렇게 큰 영향이 없는데, 이제 우리나라 풍조가 과거에 부동산으로 인해서 돈을 많이 벌다 보니까 집 한 채 있는 분들도 우리 집값이 올라가면은 어디 가서 자랑을 하고, 아, 집값이 이만큼 올랐다. 그걸 팔아서 뭐 사 먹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사는 집인데. 그래서 한 채가 있는 분들이 집값이 오르면은 오히려 집을 여러 채 갖고 있는 분들의 이득을 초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값이 상승한다는 것은 부동산 부자가 부동산을 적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더 가난하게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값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은 엄청난 부작용을 초래하는 거죠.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일본이 부동산 시장이 붕괴돼 버렸죠. 주택가격이 한 사분의 일 값 이하로 떨어졌어요. 골프장 상업용 부동산은 십분의 일 가격까지 떨어졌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안 살아나고 있어요. 일부 뭐 동경 일부에서 부동산 값이 오른다고 하는데 지금도 살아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한번 혼났기 때문에 일본은 부동산은 감가상각 자산이다. 감가되는 자산이라고 여기지, 그걸 사가지고 우리나라처럼 부동산 값이 뭐 앞으로 몇 배 오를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지는 않아요. 우리나라는 지금 기대하고 있잖아요.
그 기대가 조만간 무너질 텐데 어, 우리나라가 일본을 과연 따라갈 것이냐. 일본하고는 물론 달라요. 다른데 지금처럼 가계부채가 자꾸 늘어난다면 일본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일본보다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과거에 그 아르헨티나가 있는데 아르헨티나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잘 살았어요. 남미 아르헨티나 있죠. 그게 우리나라보다 훨씬 잘 살았어요. 아르헨티나는 옛날에 진보 정부가 들어서면 복지 정책을 엄청 돈을 많이 풀었어요. 엄청 풀어요. 물가가 상승하죠. 그 다음에 보수 정부가 들어서면 세금을 감면해주고 있어요. 부자들 감세를 해줘. 아르헨티나가 그런 식으로 진보 정권이 들어서든 보수 정권이 들어서든 돈을 풀었어요. 우리나라도 지금 보면은 진보 정권이 들어서면은 돈을 많이 풀어요. 복지 정책. 그 돈이 다 어디서 나와요? 국민 세금으로 나오잖아요. 그리고 정부의 빚으로 남는 거예요. 돈을 계속 풀기 시작해요. 또 보수 정부가 들어서면 어떻게 해요? 세금을 감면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유동성을 계속 키워나가요. 그 아르헨티나 지금 어때요? 세계 최하위의 최빈국으로 변했잖아요. 다른 나라들의 그런 상황을 우리가 많이 참고를 해야 돼요. 우리나라가 아르헨티나처럼 된다는 게 아니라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다면 오히려 그런 나라보다 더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두고 정책을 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는 이제 부동산에 집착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한데 소유의식이 굉장히 강해요. 부동산을 가져야 된다는 소유의식. 조선시대 보면 뭐 양반과 상놈이 상존했었죠. 그, 그리고 상놈들은 부동산이 아예 없잖아요. 양반들만 소수가 가지고 있고. 그게 이제 지금 현대화되면서 소유권을 다 가지게 되고 이승만 정권 때 농지개혁에 의해서 소작농들한테 농지를 분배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소유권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뿌리는 과거에 부동산은 왕족만 또 양반들만 일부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뿌리는 거기서부터 있다고 봐요. 그래서 부동산에 대한 소유욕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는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후에는 우리나라는 개발도상국가였어요. 급격하게 나라가 발전하는 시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값이 엄청나게 폭등하는 시기. 그게 이제 개발도상국가의 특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이제 부동산 신화라는 말이 나왔죠. 부동산은 한번 사면 오르기만 한다, 떨어지지는 않는다. 이런 신화 때문에 지금은 부동산에 대한 소유욕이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하나 더 사야 되겠다. 영끌이라고 있잖아요. 젊은 분들이 영끌 막 대출 있는 대로 다 받아가지고 사는 이유도 부동산은 절대로 떨어지진 않는다, 오르기만 한다. 사놓으면 몇 년 후에 나중에 몇 배 된다. 이런 사고들은 이제 과거의 전례인데 과거의 선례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해서 앞으로도 그렇게 될 거냐. 이미 우리는 개발도상국을 지나고 선진국 단계에 진입을 했어요. 일본도 처음에는 부동산에 대한 소유욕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부동산이 붕괴하고 나서는 지금 소유욕이 없어졌어요. 부동산은 이용하는 거지 소유하는 게 아니다. 꼭 필요한 사람만 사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을 가지고 주택을 가지고 투기하는 거는 일본에서는 상상도 못해요. 엄청난 고통을 겪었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도 그런 소유욕에 대한 것도 그런 고통을 겪고 학습 효과를 가지느냐, 그걸 안 겪고 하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정부의 정책이라든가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분들의 사고방식에 변화가 있어야 돼요. 변하지 않고 일본처럼 엄청나게 얻어맞고 그 다음에 그걸 느끼게 되면은 타격이 너무 크다는 거죠.
지금 이제 저출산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요. 지금 우리나라 출산율이 영 점 칠 정도 되는데 이 저출산 문제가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원인 중에 하나가 부동산 값이 너무 비싸고 자녀를 낳아서 키우려면 부동산도 좀 더 큰 데를 가야 되고 또 소득도 더 많아야 되는데 이런 것들도 출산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선진국으로 갈수록 우리가 삶이 더 빡빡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부동산 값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값이 높아지면 출산율에도 영향을 미쳐서 지금 우리나라 출산율이 너무 낮아요. 아주 심각한 정도예요. 앞으로 뭐 한 칠십 년 후면은 우리나라 인구가 천오백만 명뿐이 안 된다, 이런 통계청 통계가 나와 있어요. 지금 추세로 가면. 물론 뭐 외국에서 이민자를 받아서 뭐 인원을 채울 수도 있겠지만 지금 뭐 농촌에 가면은 외국인들이 많아요. 이처럼 이민을 받아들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는 단일 민족이기 때문에 미국하고 다르게 이민족을 받아들이면 새로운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출산 문제는 지금 굉장히 심각하고 여기에 대해서 정부가 어떻게 하면은 출산율을 높일 수 있는 것인가, 또 젊은 사람들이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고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정부에서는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야 돼요. 그러한 고민 중에 하나가 부동산 값이 폭등하면 안 돼요. 부동산 값을 정상적인 수준으로 만들어줘야 내가 가지고 있는 소득 가지고 한 십 년 정도 돈 벌면 집 한 채 살 수 있다, 이런 희망을 줘야 되는데 지금 그런 희망이 없기 때문에 출산율도 낮아진다고 보고 있어요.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신생아 대출을 지금 만들어냈는데 지금 그렇게 큰 효과가 없어요. 왜냐하면 특례 보금자리론에서 한번 해봤거든요. 특례 보금자리론에서 사십 조를 풀어서 집값을 올려놨잖아요. 근데 다시 떨어지잖아요, 지금. 그럼 신생아 특례론을 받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은 뭐 집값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 하는 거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거든요. 그래서 신생아 특례 대출은 지금 뭐 그렇게 많이 신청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과거에 특례 보금자리론처럼 많은 돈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산이 그보다 훨씬 적기 때문에 신생아 특례 대출론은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데 한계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총선 이후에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우리나라 부동산이. 뭐 지금도 조짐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우리나라 피에프 대출 문제는 심각하거든요. 지금 피에프 대출이 한 이백 조가 넘어요. 이러한 것들이 문제가 나타나고 지금 건설사들 보면은 부도나는 데도 있고 또 폐업하는 데가 간혹가다 신문에 나는데 총선 이후에 이러한 피에프 문제가 본격적으로 발생해서 많은 건설사들이 도산하거나 폐업을 하든가 이런 현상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건설회사 전체 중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대출을 못 갚는 걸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대출 상환을 하기가 어려운 걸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총선 이후에 부동산 시장은 굉장히 지금보다 더 어렵지 않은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 피에프 대출도 또 많은 가계부채 부담도 있고 이런 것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상당히 떨어지리라고 봐요. 물론 뭐 총선 이후에 정부에서 부동산 값이 떨어지거나 건설사가 막 부도가 나거나 방치하지는 않겠죠. 정부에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펴겠지만 정부의 정책은 항상 한계가 있는 거고, 무리하게 정부가 부실한 건설사를 살리려고 정책을 피면 나중에 그 대가는 톡톡하게 치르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은 훨씬 더 안 좋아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총선 이후에 부동산 시장은 상당히 좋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감정평가는 기본적으로 시장의 정상적인 가격을 평가하는 거예요. 근데 시장에서 부동산 가격이 정상화되려면 최소한 오 개월이나 육 개월 정도 거래가 형성이 돼야 정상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뭐 우리나라처럼 한두 건 거래가 되었다. 그거 가지고 시세다. 언론에서 막 흘리는 경우가 많죠. 언론에서 뭐 한두 건 거래돼 가지고 뭐 최고가를 찍었다. 그 몇 건 거래된 게 아니거든요. 그거는 정상 가격이 아니에요. 그래서 감정평가를 할 때는 정상 가격을 평가하거든요. 정상 가격이라는 건 최소한 한 육 개월 정도 지켜본 다음에 그러한 가격이 시장에서 정상적으로 반영이 돼가지고 아, 이 정도 가격이면 적정하다 했을 때 정상 가격으로 평가를 하는 거거든요. 당장 고가로 몇 채가 거래됐다고 해서 그대로 감정평가를 하지는 않아요. 그 금액대로. 그래서 일반인들이 생각하기는 십억에 거래가 됐는데 왜 감정평가는 칠억이냐 팔억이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십억이라는 것은 아직 검증되지 않은 가격이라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서 십억이 정상 가격이 될 수도 있겠지만 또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한 시간이 지나서 정상적인 가격이 된 상태에서 감정평가를 한다는 거죠. 우리가 과거의 사례를 보고 앞으로도 이렇게 될 것이다 예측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환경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과거를 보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것보다 과거는 개발도상국 시대였고 부동산 값이 폭등하는 시대였다면 앞으로는 부동산 값이 안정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집을 살려는 분은 여유를 가지고 조급하지 않게, 그리고 당장 언론에서, 언론은 가끔 부동산 값이 뭐 오를 것이다, 상승할 것이다, 거래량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경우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언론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걸 말씀드려요. 부동산이 앞으로 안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이제 폭등하고 이런 거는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부동산 값은 삼, 사 년 동안 떨어지게 놔둬야 돼요. 부동산은 한 십 년 정도 상승하면 이, 삼 년 정도 떨어져야 건전한 시장이 다시 형성돼요. 이게 사이클이거든요. 근데 이 사이클을 부동산 정책이나 정부에서 인위적으로 막으면 나중에 더 큰 폭락 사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일본이에요, 바로. 그래서 어느 정도 올랐으면 어느 정도 떨어지게 놔둬야 돼요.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은 원래 팬데믹 이전에 부동산 값이 하락기에 접어들었어요. 그때 하락했어야 되는데 팬데믹이 왔잖아요. 팬데믹이 와서 하락하지 않고 오히려 올랐어요, 더. 비정상적으로 올라버렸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삼, 사 년 이상 떨어져 줘야 다시 건전한 시장이 형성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고 무조건 오르기만 하면, 우리가 산이 높으면 골도 깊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부동산 사이클도 마찬가지예요. 건전하게 부동산 시장이 형성되려면 그동안에 거품이 많이 꼈어요. 부동산 거품을 걷어내야, 물론 부동산 거품이 다 걷어지진 않지만 어느 정도 부동산이 거품이 걷어지려면 삼, 사 년 정도는 떨어져 줘야 부동산 거품이 걷힌다. 그래야 건전한 부동산 시장이 형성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지금 이제 부동산을 살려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이제 부동산 값이 오르는 거 아니야, 계속? 내가 집을 언제 사야 될까? 어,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금년 말까지는 부동산에 대해 관심을 완전히 꺼라. 부동산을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오를 것 같기도 하고 내릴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러다가 덜커덕 빚을 내서 사버리면 낭패를 당할 수가 있어요. 부동산이 그래 일, 이 년 내에 살아날 수가 않아요. 지금 우리나라 상황뿐만 아니라 지금 외국의 상황도 마찬가지로 외국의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우리나라 부동산이 쉽게 살아나지가 않아요. 이러한 고금리가 상당히 오래될 것이고, 과거에 뭐 저금리 시대, 제로금리 시대는 두 번 다시 찾아오지 않아요. 물론 다시 우리나라에 역병이 돈다든가 또 코로나와 같은 엄청난 그런 병이 돈다면 제로금리가 나오겠죠. 그렇지 않는 이상은 과거처럼 저금리는 나오지가 않아요. 금리가 내린다고 하더라도 일정 고금리 수준은 유지될 것이고 또 환율도 일정 수준 유지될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금 환율이 천백 원이 돼야 정상이에요. 근데 지금 천삼백 원에서 계속 머무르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지금. 천백 원이 정상인데 천삼백 원에서 떨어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부동산을 앞으로 구입하고자 하는 분들은 언론도 보지 말고 부동산에 대해서 보지 말고 관심을 끄는 게 훨씬 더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어요.